여러분 안녕하세요. 콘텐츠위드의 김윤미입니다. 다시. 여러분 안녕하세요. 콘텐츠위드의 김윤미입니다. 오늘 강의는 제가 오프라인 강의 가면 가장 많이 물어보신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이 파워포인트 저장하거나 열 때 이 경고창 뜨는 거 있죠. 프레젠테이션에 저장할 수 없는 글꼴이 있습니다. 이거 왜 뜨나요? 이거 어떻게 없애냐요? 질문 굉장히 많이 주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요 팝업창 저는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이건 왜 뜨냐면요. 파워포인트는 이렇게 파일 자체를 저장할 수도 있지만, 자, 저장하기 F12번 단축키 한번 눌러볼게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 F12. 저장을 하실 때 여기 저장에 보시면 저장 옵션이 있죠. 네, 저장 옵션 들어가 볼게요. 저장 옵션. 저장을 하실 때 파일에 글꼴 포함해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파워포인트 이 파일 안에요. 글꼴까지 다 포함해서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왜 우리 글꼴 깨지는 일 생기잖아요. 설치가 안 되어 있으면. 근데 이렇게 글꼴을 포함해서 저장하게 되면 글꼴이 깨지지 않게 되니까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죠. 근데 이 파일에 글꼴 포함을 했을 때 그 경고창이 뜨는 거거든요. 근데 파일에 글꼴 포함 저장을 해도 항상 경고창이 뜨는 건 아니고 경고창이 뜰 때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알아야 되겠죠. 우선 이거를 체크했을 때 그 경고창이 뜰 수가 있는데요. 파일에 글꼴을 포함하게 되면 이 PPT 파일에 글꼴까지 같이 포함해서 저장하게 되면 파일의 용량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용량이 어마어마하게 커지겠죠. 그래서 이 글꼴 포함은 좋은 기능이기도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은 파일의 용량이 아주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글꼴을 한두 개 정도 포함해서 저장하는 것까지는 보통 괜찮은데요. 글꼴이 막 3개, 4개, 5개 이렇게 글꼴 사용한 개수의 글꼴이 많을수록 파일이 더 무거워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저장을 했을 때, 자, 저장해 볼게요. 파일에 글꼴 포함 저장해서 했을 때 이렇게 경고창이 뜨는 경우는 이 두 개의 글꼴은 글꼴 포함 저장이 안 되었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 이유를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유를 아시려면 우리가 폰트의 종류가 크게 두 가지가 있다는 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폰트는요, 보통 다운로드 받을 때 이 두 개의 확장자 중에 선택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폰트 인터넷 다운 받을 때 이 두 개 중에 선택해서 받으셨죠? 자, 두 개의 차이는 뭐냐면요. 여러 가지 차이가 있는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쉬운 개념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TTF, 이게 가장 윈도우에서 널리 사용하는 폰트의 확장자입니다. 아마 보통은 TTF로 받으셨을 거예요. TrueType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장 널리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OTF, OpenType 확장자를 가진 폰트는 뭐냐면요. 주로 맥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요. TTF보다 OTF가 좀 더 폰트가 정교하고 뭐 디자이너들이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용량이 월등히 커요. TTF보다. 예를 들면 폰트도요. 나눔 스퀘어 폰트 있죠. 네이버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폰트인데 이 나눔 스퀘어 폰트도 TTF 타입으로도 다운로드 할 수 있고 OTF 타입으로도 다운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폰트는 똑같은데 OTF가 용량이 훨씬 더 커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 글꼴 포함 저장이 안 되는 대표적인 이유는 뭐냐면요. OTF 폰트 있죠. 이거 확장자가 OTF인 거, OpenType. 이거는 글꼴 포함 저장이 안 됩니다. 왜냐면 용량이, 폰트 자체 용량이 원래 크기 때문에 이 폰트까지 포함해서 글꼴 포함 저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파워포인트가 뻗기 때문에. 그러면 이런 경고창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일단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거 없애려면 가볼게요. F12번 눌러가지고 누르셨죠? 그 다음에 저장 옵션에 가서 글꼴 포함 저장 있죠? 이거를 해제하셔야 돼요. 해제해 볼게요. 해제를 제가 지금 했습니다. 자, 해제를 하면 더 이상 그 경고창이 뜨지가 않아요. 그죠? 해제했죠. 그러면 이제 글꼴 포함 저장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만약 PPT에 글꼴 포함해서 저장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 확장자가 TTF인 폰트 있죠. 그것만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폰트의 개수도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돼요. 그럼 파일이 무거워서 열다가 뻥나거나 잘 안 열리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것을 유의해서 폰트 포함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이미 내가 다운로드 해놓은 폰트가 TTF인지 OTF인지 확인하시려면요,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우리 제어판에 모양 및 개인 설정, 글꼴에 가볼게요. 여기 글꼴들 있죠. 제가 윈도우에 제 지금 컴퓨터에 설치해 놓은 글꼴들이 이렇게 다 뜨는데요. 이런 글꼴을 더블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요 글꼴이 지금 TrueType인지 OpenType인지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볼까요? 롯데마트 행복채거든요. 얘는 TrueType이죠. 요런 거는 글꼴 포함 저장할 수 있습니다. 되셨나요? OpenType만 피해서 글꼴 포함 저장하시면 되고, 그리고 TTF 폰트로 글꼴 포함 저장하시더라도 폰트의 개수가 너무 많아지면 파일이 무거워지니까 그 점을 유의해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